자, 뭐 대부분의 교과서에서 다루고 있고 늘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곡선 y는 sin 이엑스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y는 k cosine x가 이등분하도록 하는 상수 k 값을 구해주세요. 자, 먼저 그림을 제가 한번 그려볼까? 얘는 원래 사인 함수의 주기가 이 파이인데 이로 나누면 주기가 파이지. 주기가 파이인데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절반만 그릴 테니까 이러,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죠? 음. 자, 이게 y는 sin 이엑스. 근데 얘랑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면 이 부분이야. 이 부분의 넓이를 y는 k cosine x가 이등분한다. 자, k cosine x면 음, 원래 cosine x는 이분의 파일 때 영 지나죠. 그리고 뭐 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여기 어딘가 k가 되겠고 이등분했다라고 했으니까 이쪽, 이쪽의 넓이가 같겠지 지금. 음. 그럼 먼저 내가 알아야 될 게 원래 sin 이엑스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x축이랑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될 것 같아. 자, 얘는 적분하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 자, 뭐 나오니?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 빼기 빼기 어, 이분의 일이니까 일 나오겠네, 일. 자, 이건 뭐 여러분들 실제, 실제로 계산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쪽 부분의 넓이가 얼마 나와야 돼요? 이등분했다라고 했으니까 넓이가 이분의 일 나와야 되지. 먼저 구하기 쉬운 쪽의 넓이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이쪽을 선택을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코사인을 적분해야 되니까 귀찮을 것 같아. 뭐 물론 그쪽을 선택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문제가 좀 껄끄러운 점은 여기가 포인트인데 이 점을 알 수가 없어요. 마치 직선과 곡선을 연립했는데 교점을 구하기 어렵거나 구할 수 없는 경우야. 삼각함수니까 어렵지. 그럼 뭐라고 해야 돼? 그냥 일단 알파라고 둡니다. 일단 알파라고 두고 관계식을 작성하셔야 돼요. 알파에서 함수값이 똑같아야 되지. 여기서 여기다 알파를 집어넣든 그 다음에 k 코사인 x에 집어넣든 똑같아야 돼. 그치? 그리고 알파는 당연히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에 있어야 되고 뭐 그것까지는 굳이 안 쓸게요. 근데 잘 보니까 이거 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죠.
근데 알파에서 코사인 알파는 영은 될 수가 없지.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약분하셔도 상관이 없겠고 결국은 사인 알파는 이분의 k다라는 관계식 하나 나올 것 같아. 그죠? 자, 그럼 관계식이 하나 더 필요한데 미지수가 두 개잖아. 알파도 모르고 k도 모르지. 이제 적분. 알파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사인 이엑스가 위쪽에 있는 거 확실합니다. 그죠? 사인 이엑스에서 k 코사인 x를 빼고 적분하면 이게 넓이지. 맞아요? 음. 자, 적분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럼 윗끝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코사인 파이니까 마이너스 일, 앞에 마이너스니까 이분의 일. 여기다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시면 일이니까 이렇게 되겠고 음, 맞니? 네, 네. 이, 이 값이 지금 이분의 일이 나와야 되죠? 넓이 이 등분 했다라고 했으니까. 혹시 제가 계산, 계산을 하도 틀려서 요즘에. 자, 이분의 파이 집어넣었을 때 이렇게 나오겠고 빼기 알파 집어넣은 걸 빼면 되죠. 그리고 걔가 이분의 일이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정리를 해볼까? 근데 이게 맞나요? 어, 맞겠지? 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 어, 근데 코사인 이 알파는 내가 사인 알파가 이분의 k라며. 이배각 공식 뭐라고 쓸 수 있을까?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알파라고 쓸 수 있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되죠? 먼저 양변에 그냥 이를 곱할게. 이를 곱하면 이제 이게 연립하는 식 자체가 조금 생소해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편이고, 분명히 일 번식에서 사인 알파는 이분의 k라고 했어. 나는 k 값을 구해야 되잖아. 여기 사인 알파 자리에 이분의 k 집어넣으면 제곱하면 제곱하면 사분의 k제곱이고 앞에 이 곱해져 있으니까 이분의 k제곱. 자, 얘는 이분의 k인데 얘 약분하면 k제곱은 영.
자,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이런 방정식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런 방정식이 나오겠고 근의 공식을 쓸 수밖에 없죠. 짝수근 공식 일분의 이렇게 될 텐데 k 자체가 영 초과 이 미만이라고 그랬어요. 이 가 답이 나오겠죠. 됐습니까? 이 연립하는 과정이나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을 잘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 어, 다항함수 같은 경우는 그냥 교점의 좌표를 우리가 보통 구할 수 있지만 삼각함수 같은 경우는 알파로 두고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풀어내야 된다라는 게 아주 중요한 문제고, 그 와중에 뭐 이배각 공식이라든지 반각 공식이라든지 삼각함수 적분해서 실수 없이 어, 적분하셔야 되고, 네, 수고하셨습니다.